하트페어링 지재연이 최근 세 번째 인스타 스토리를 게시했습니다. 지민은 집 근처 탄천에서 밤에 자전거를 타는 사진을 올렸는데 지민의 인스타를 살펴보면 늦은 시간에 컨셉 사진처럼 찍은 것을 올리곤 하는데 본인 집 근처 밤사진이 많고 그는 사전 인터뷰에서 본인 친구들은 다 결혼해서 만나기가 쉽지 않다고 해서 친구랑은 아닌 것 같은데 누군가 찍어준 사진이 많아 여자친구가 있는 것 같다고 확신하는 누리꾼들이 많습니다. 특히 지민이 따릉이 옮기는 인스타 사진은 굳이 힘들게 자전거를 들고 징검다리까지 건너서 자전거 탈 확률, 그걸 또 지인 남자가 뒤에서 사진 찍어줄 확률, 그 모습 찍힌 남자가 인스타에 올릴 확률보다는 여친이랑 산책 중에 벌어진 에피소드라고 생각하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추리하고 있으니 또한 재현의 인스타 게시물도 유독 밤에 찍은 사진이 많고 특히 지민 재현 서울대 목격담이 있은 후 지민이 서울대 정문 근처에서 찍은 사진이 올라와 현커임을 사실 인증한 것 아니냐는 의심까지 드는데 또 재현은 뮤지컬 팬텀 사진을 게시했는데 팬덤은 십 주년이라 엄청나게 기획됐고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공연했는데 뮤지컬에서 채은 목격담이 나왔는데 옆에 쌍둥이 언니랑 같이 간 것이 확인됐고 출연진들한테 모두에게 홍보용표 이 장씩 나눠준 듯한데 재현은 공연 후 누구랑 같이 식사하는 정황의 사진이 올라와 지민과 같이 한 것 아니냐는 의심이 드는데 피디는 인터뷰에서 결혼 커플이 나온다면 결혼 후 물심양면 도와주고 싶다고 해서 현커는 있는 것 같고 하트페어링 첫 방영일은 삼월 칠일이고 피디 인터뷰는 오월 중순이어서 이미 누가 헤어졌는지 아는 시기로 누군가 결혼한다면 후속 프로그램까지 지원해주겠다고 한 것은 현커가 분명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